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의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아주 큰 3차 상승장이 도래하기 위해서 나오는 단기 조정장이다. 지금 코인 종목들 전반적으로 힘이 없습니다. 모든 종목들이 비슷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시점에서의 기본적인 대응 전략은요, 매매를 최소화시키는 겁니다. 이런 식의 단기 조정장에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보여주는 모습은 하루 종일 매수하고 매도하다 보니까 잦은 손절들로 인해서 순식간에 계좌가 녹아버리는 이런 경험을 하시다 보니까 저희 쪽 채널 쪽으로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시장에서의 기본적인 대응 전략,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이번 5월 초 같은 경우는 단기 조정장으로 시작을 했으나 5월 말로 갈수록 지속적인 상승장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 현재 코인 시장에 존재하고 있는 강력한 이슈들, 여기에 더불어서 예상 시나리오에 대해서도 최대한 간단하게 핵심과 엑기스만 추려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항상 두 마리 토끼에 대해서 잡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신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작년 당시 고점권에 물려있는 상황이에요. 기본적인 여유 투자금 자체도 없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가장 효율적인 탈출 방법 포함해서 반드시 업비트 위주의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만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선물 투자라든지 사설거래소 같은 것들 무조건적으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규 속보로서 전달드립니다. 이번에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수탁은행 BNY 멜론 측에서는요, 해당 은행의 CEO인 로빈 빈스 측에서 작심 발표를 한 바가 있었죠. 블룸버그와의 인터뷰 통해서 현재 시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가 꾸준하게 존재하고 있다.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여러가지 새로운 사업 기회를 모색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열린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술 같은 경우는 잠재력이 있다라고 생각한다면서 암호화폐 분야에 대한 기관들의 꾸준한 수요를 강조를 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암호화폐 투자펀드 그레이스케일 측에서는요, 이번 신규 보고서를 통해서 국내 시간 기준으로 5월 4일날 열리는 FOMC 회의 25bp 인상에 대한 금리 결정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실제로 현재 시점 페드워치 기준으로 살펴보면은 94.8% 확률로 25bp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유력하게 확실시 되고 있는 수준인데요. 그렇다면 여기에 더해서 그레이스케일 측에서는 이번에 연준에서 25bp 금리 인상을 하는 경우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한번 안도 랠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장을 예고했습니다. 저희 채널 차원에서도 실제로 5월 초에 열릴 FOMC 회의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현재 코인 시장 신규 매수세가 전혀 없는 모습인데, 반대로 생각해봤을 때 5월 중순부터 말경까지는요, 오히려 다시 한번 상승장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실제로 최근에 주식시장 대비해가지고 코인 시장이 조금 더 강세를 보여준 바가 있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최근에 코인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은 맞지만 조정 이후에는 바닥을 한 번 더 다지고 다시 한번 4천만원 상단을 돌파하는 강력한 장대 양봉이 예상이 되고요. 기본적인 코인 시장 모멘텀과 재료는 여전한데다가 본격적으로 홍콩 측에서도 신규 매수세가 유입될 거기 때문에 시장의 가격을 결정할 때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신규 매수세가 늘어나는 수요가 증가하면 당연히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비트코인 그리고 코인 시장은요, 큰 상승장이 도래하기 전에 나오는 단순한 조정일 뿐이다. 비트코인 차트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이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신고가 돌파하고 나서 조정 줬어요. 바닥 지켜주고 급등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신고가 돌파하고 나서 조정 주고 있는 것 뿐이고, 다시 한번 재차 반등 주면서 4,800만원 상단에 대한 돌파 시도가 반드시 나와줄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3거래일 연속 시장 영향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조정받고 있는 모습은 맞습니다. 하지만 조정폭 자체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빠져봤자 600원 라인이에요. 600원 라인 깨면서 내려가기가 상당히 힘든 상황이고, 지금 시점에서 조정 주고 지루한 모습 보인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상승 줄 것이기 때문에 끝까지 가져가시는 분들이 이기는 겁니다. 현재 RSI 지표도 많이 내려왔고요. MACD 지표도 곧 골든크로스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얼마든지 바닥 찍고 재차 반등 주면서 700원 라인까지는 돌파 시도가 나올 것이다. 적어도 이전 흐름 살펴봤을 때 500원 라인에서 강력한 돌파 시도가 나왔고요. 해당 돌파 시도가 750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정확히 해당 상승폭의 절반을 반납하는 중간 지점까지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애초에 소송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했던 종목이었고요. 해당 기대감은 아직까지도 사라지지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고꾸러지면서 500원까지 하락하기보다는 오히려 다시 한번 기대감으로 인해서 큼직한 매수세로 750원 라인까지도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작년 당시 흐름도 마찬가지였죠. 바닥권 지켜주고 급등했는데 단기 조정 이후에 재차 쌍봉우리 양봉 패턴을 만든 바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재차 조정 주고 바닥권 지켜줄 때 양봉 패턴 이후에 추가 상승 나오려다가 악재 맞고 떨어진 것 뿐입니다. 기본적으로 800원 라인에 대한 지속적인 돌파 시도가 있을 종목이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현재 시점 단기적인 조정을 보여준다라고 하더라도 전혀 위축될 만한 흐름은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리플코인과 관련된 신규 속보들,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실시간 정보소통방 통해서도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얼마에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단기적인 관점으로서 제시해드리고 있고, 목표가 도달하는 경우에는 수익 실현 알람까지도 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정보소통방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특히나 최근에 코인을 접하시는 분들께서 해외 선물이라든지 사설거래소 같은 것들 고위험군 투자에 접근을 하셨다가 평생 모은 투자금에 대해서 전부 다 날려버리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정말로 업비트 위주의 비중 조절 원칙 매매만 하더라도 투자금이 늘어날 수 있는지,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전략은요, 무조건적으로 업비트 위주의 종목 선정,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 제시해드리고 미리 목표가를 설정을 해드리면서 단순하게 출근 시간, 점심시간, 퇴근 시간에서의 브리핑이나 종목 추천을 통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종목과 더불어서 얼마에 사셔라, 얼마에 파셔라, 매수 매도만 따라오시더라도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실제로 폭락장이었던 12월 한 달 동안 40개 종목에서 188%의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1월달 같은 경우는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더 좋았죠. 총 68개 종목에서요, 365%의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 2월달은 35개 종목에 204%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3월달 46개 종목에서 299%의 수익률을 안겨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일정 종목당 비중 매수를 하시면서 그냥 안전하게 따라만 오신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투자금 늘려나가실 수 있고요. 실제로 정보방분들 열심히 수익 내고 계시죠. 실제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전부 다 따라오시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목표가 도달하는 경우에는 수익 완료 알람까지도 전부 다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따라오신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기본적인 수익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업비트 위주 종목들의 비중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늘려나갈 수 있는 비결은요, 특히나 직장인분들께서는 단타로서 접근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절대로 따라오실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단타와 스윙 중간 성격의 종목들로서 장대 양봉이 뜨면서 상승하기 전에 기본적인 눌림목 조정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장대 양봉 뜨고 상승하면은 그때 매도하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종목 선정은 물론이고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1년 365일 돌아가고 있죠. 저희 채널 차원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상관없이 심지어 설날, 추석, 명절 때도 기본적인 정보 전달 포함해가지고 종목 추천까지도 나갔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코인 시장에서는 수익을 극대화하셔야 되기 때문에 1년 365일 24시간, 그게 어떤 시간이든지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에서는 반드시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현실적으로서 한 달에 투자금 대비했을 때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안전하게 15%에서 20% 정도의 수익만 비중 조절 매매 통해서 안전하게 가져가는 것이 목표예요. 이런 부분들이 1년으로서 누적이 돼버리면 천문학적인 수익으로 쌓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관련 실시간 정보방 바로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돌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고요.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주기만 봐도 아실 거예요. 1년 365일, 그게 명절이든 주말이든 공휴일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하루에 3개에서 4개 이상의 영상을 고품질로서 올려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투자해서 열심히 수익 내기 위해서는 물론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은 성실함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